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 바벨론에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 번에 걸쳐 가지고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갔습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부른 후회와 애통 그리고 결단의 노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아멘. 여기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 있었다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 바벨론에는 강이 하나밖에 없어요. 유프라테스 강 하나밖에 없는데, 그런데 보면 여기 말씀에는 여러 강변에 앉아 있었다고 그랬거든요. 그 이유는 유프라테스 강이 굉장히 깁니다. 이 강이 터키에서 발원하는 강인데 한 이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요. 바빌론 안에서만 한 천 킬로미터 된다고 하니까 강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여러 강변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면 이제 거기 앉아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 앉아 있었다는 말은 정착했다, 거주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로 끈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 집단적인 정착촌이 그 유프라테스 강변을 끼고 이렇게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어, 그 정착촌에 있었던 사람들이 부른 노래인 거죠. 근데 그들이 울었어요. 왜 울었느냐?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어, 시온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거죠. 예루살렘에 원래 시온산이 있습니다. 그 시온산에 성전이 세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시온 하면은 성전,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 이렇게 이런 뜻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벨론에 있는 포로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면서 성전을 생각하면서 기억하면서 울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들은 왜 울었을까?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첫 번째 음성이 여기 있습니다. 그들은 왜 울었을까? 그들의 눈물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생각할 때 사는 게 힘들어서 울었을 수 있죠. 포로로 사는 게 너무 힘들으니까 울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앞날의 미래가 너무 암담해서 울 수도 있죠. 왜냐하면 뭐 그냥 그렇게 살다 죽어야 되잖아요. 포로로 살다가 미래가 암담하죠. 예, 그렇게 해서 사는 게 힘들어서 미래가 암담해서 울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그런데 이 울었다는 뜻의 히브리어 바키노라고 하는 거는 후회와 애통을 뜻해요.
뭐 후회하고 회개하는 그런 눈물을 흘렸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계신 시온산을 생각하면서 후회와 애통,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의 잘못 때문에 바벨론에 져서 여기 지금 포로로 끌려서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누구 때문이 아니라 자기의 잘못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 명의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이렇게 될 거를 미리 예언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방 나라의 멸망을 당해서 거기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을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하나님이 하셨고 그들을, 그 예언을 이스라엘 백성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그들이 그 말을 마음에 깊이 새기지 않고 흘려들었던 거예요. 계속 불순종하고 계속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말씀, 예언의 말씀대로 그들이 이렇게 포로가 돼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회가 안 될 수가 없죠. 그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야 되는데, 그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걷어, 걷어치우고 진실한 믿음 생활을 했어야 됐는데 하고 후회하고 애통하는 것이죠. 근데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결국에는 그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뭐 독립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이 다시 바벨론에서 도, 돌아, 돌아와서 시온산으로 산으로 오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런 생각을 하죠. 후회와 애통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사람은 희망이 있습니다. 후회와 회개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물을 닦아 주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힘들어서만 울고 억울해서 울고 속상해서 우는 눈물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합니다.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은 힘들어서 울고 속상해서 울고 억울해서 울어야 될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음을 깨닫고 회개하고 애통하는 눈물이 바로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여러분, 우리가 어제 잘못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어제 실수할 수 있고, 오늘 우리가 복을 받는 길은 어떻게, 무엇인가요? 어제 잘못 살았음을 깨닫고 회개할 줄 아는 거예요. 그 죄 때문에 애통할 줄 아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오늘을 그렇게 우리가 회개하고 애통하면은 오늘을 잘 살 수 있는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아멘. 그 나무에 수금을 걸었습니다. 수금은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래할 때 쓰는 악기예요. 특별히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용하는 악기예요. 근데 그 악기를 나무에 걸었다고 하는 건 뭐냐? 더 이상 수금을 연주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더 이상 찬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심입니다. 나는 앞으로 절대로 찬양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결단입니다. 그들이 왜 그렇게 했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삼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아멘. 여기 우리를 사로잡은 자는 바벨론 사람들이죠. 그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로 끌고 왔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노래를 청하여 찬양을 불러보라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요청합니다. 찬양을 불러봐라. 이는 그들이 하나님을 좋아해서 찬양을 불러보라고 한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그러니까 자기들을 위해서 찬송가를 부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찬송은 하나님을 높이는 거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그런 높은 하나님을 이겼다는 거예요. 이기고 이스라엘을 이겼다는 거죠. 자기들 높이는 것이고 하나님을 조롱하려고 찬양을 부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찬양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왜냐? 찬양이 찬양이 되지 못하니까. 찬양 하나님 높이는 게 찬양이지 하나님을 조롱하는 건 찬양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지금 이 상황 어떤 상황입니까? 찬양하지 않는 것이 찬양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찬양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 살기는 편하죠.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 살고 죽는 일, 먹는 일, 입는 일, 그 모든 게 다 바벨론 사람들의 마음에 달렸어요. 그때는 잘 보여야지 잘 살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노래를 부르지 않을 때는 오히려 많은 불이익을 당할 겁니다. 근데 그런 불이익을 감수하고 찬양을 부르지 않기로 결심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하는 결단이야말로 그게 진정한 찬송입니다. 믿음으로 행동하는 행동이야말로 진짜 찬양입니다. 우리가 그런 거 많이 봐요. 보, 보고 느끼죠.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해요.
입만 열면 하나님 찾고 신앙을 찾아요. 근데 실제 그의 말과 행동을 보면은 전혀 신앙적이지가 않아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행동이 아니에요. 그런 찬양은 찬양이 되지 못하죠. 차라리 그런 찬양은 찬양하지 않는 게 찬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진정한 찬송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뭐가 진짜 찬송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는 거죠. 불이익이 오고 손해를 봐도 믿음으로 살기를 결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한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진정한 찬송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걸 못해가지고 망한 거고 그것 때문에 회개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회개하고 진정한 찬송 올려드리기로 결단하잖아요. 진짜 회개 열매를 맺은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주셨습니다. 우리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찬송을 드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